안녕하세요. 공기복 선생님입니다. 이번 강좌는 강남, 송파, 서초에서 아주 빈번히 출연하고 있는 개념 쓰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첫 번째로 이제 평균 변화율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순간 변화율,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도함수에 관련된 얘기를 할 건데요. 요렇게만 쓰시면 서술형에서 퍼펙트한 점수 받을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한번 볼게요. 평균 변화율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먼저 눈에 가는 것이 단어가 평균이라는 얘기죠. 평균은 어떻습니까? 학교에서 이제 우리 학생들 시험 볼 때 한 과목 보고 나서 난 평균 몇 점이야 이런 얘기를 하지 않죠. 그래서 최소한 평균이라는 얘기를 단어를 쓰고 싶으면 두 과목부터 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제 그래프상에서는 두 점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을 살펴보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변화율이라는 것은 뭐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, 있다시피 이제 기울기에 관련된 얘기가 될 텐데요. 자, 그럼 봅시다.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. 아, 주로 이제 선생님들 평균 변화율 설명을 하실 때는 삼 차 곡선을 이용을 합니다. 왜냐하면 기울기를 갖다 쓸 건데 일 차 직선을 쓴다거나 또는 이 차 포물선을 쓸 때는 좀 이제 변화가 좀 너무 없단 말이야. 그래서 주로 삼 차를 가지고 쓰게 되죠. 근데 사 차를 쓰게 된다 그러면 너무 헷갈리니까 주로 삼 차를 쓰게 되는데 이 녀석을 y equal 에프엑스라고 줄게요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점을 두 개를 하나 찍을 텐데, 자, 요 점에서부터 이제 요 점까지의 어떤 기울어진 정도를 살핍니다. 그럼 얘는요, 포인트가 A, 에프에이가 될 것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 녀석은 B, 에프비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. 됐습니까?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삼각형을 하나 이제 만들어낼 수가 있겠는데, 자, 여기서 이런 삼각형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여기 지금 직각이라고 주고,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변화되는 것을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 델타 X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y도 마찬가지. 요거 높이에 대한 변화를 갖다가 델타 y로 이렇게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관심의 대상이 뭐냐면 기울기라 그랬죠? 자, 기울기, 슬로프 요걸 지금 살펴보시면 될 텐데, 얘는요, 델타 x분의 델타 y다. 자, 그러면 이제 델타 x는 뭘 얘기를 하는 거냐면 볼게요. A, 에프에이, B, 에프비가 되기 때문에 B에서 A를 빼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. 됐나요? 자, 그럼 얘는요, B A 요거 분의 이제 y에 대한 변화를 좀 살펴보게 되면요, y는 이제 높이가 이제 주요한데 에프비에서 에프에이를 뺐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얘는 에프비 에프에이 이렇게 정리하면 이제 개념이 거의 다 정리가 된 건데, 좀 더 이제 원활히 좀 편하게 쓰기 위해서는 좀 식을 좀 변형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 식이 뭐냐면 얘를 갖다가 이제 가지고 놀 건데 어떻게 B라는 녀석은 A 더하기 델타 X다. 이제 편리하게 써먹기 위해서 이제 식을 좀 변화를 시킬 거예요. 그럼 얘는 뭐냐면 이렇게 한번 볼게요. 자, B 마이너스 A 그거는 델타 X라고 정리를 하시고, 자, 그 다음에 에프비, B 자리에 A 플러스 델타 X를 대입을 하는 거야. 그럼 A 플러스 델타 X 됐나요? 자, 그리고 나서 빼기 에프에이 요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평균 변화율은 정리가 끝났습니다. 됐나요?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보셔야 될 게 무엇이냐면 요 식 두 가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순간 변화율에 관련된 식을 정리를 할 텐데, 자, 볼게요. 순간 변화율. 앞에 녀석과 다른 얘기는 뭐냐면 얘는 평균 변화율이라고 그랬죠? 평균 변화율에서 주요 포인트는 뭐냐면 두 점에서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얘기했어. 두 점 이상이라고 얘기를 해야 더 정확하겠네요. 자, 그러면 순간이라고 얘기를 하는 녀석은, 순간이라는 녀석은 어때요? 두 점이나 뭐 세 점 등등의 어때요? 한 점으로 이렇게 모이는 개념들, 그걸 한번 살펴보자 이런 얘기죠. 자, 그럼 이제 요 그래프를 바탕으로 얘기를 하자면 A가 B로 오던지 또는 B가 A로 오던지 또는 A하고 B가 중간에서 만나던지 이런 현상들을 살펴보셔야 돼요. 왜냐면 순간이니까, 순간. 한 순간에 일어나는 어떤 기울기가 어떻게 되느냐, 그게 그걸 살펴보는 게 핵심입니다. 그럼 이제 수학적 기호가 필요한데 두 점을 갖다가 한 점으로 모이게끔 만들 수 있는 그 기호 뭐죠? 그렇습니다. limit죠, limit. 자, limit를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요 식에서 요 식에서 전부 다 이제 limit 갖다 붙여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볼게요. limit 이제 요 녀석에다 갖다 붙인다라고 얘기를 하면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죠? 근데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어때요? 한 점으로 모여야 되기 때문에 B가 A로 간다. 뭐 반대로 A가 B로 간다. 이렇게 정리를 하셔도 괜찮습니다. 자, 세 번째 경우는 이제 잘 안 쓰니까 요 두 개로 지금 대체 가능하니까 B가 A로 간다, A가 B로 간다. 둘 중에 아무거나 편한 거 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요, 얘 녀석하고 같은 게 limit 볼게요. 자, 식을 델타 X분의 에프에이 더하기 델타 X 빼기 에프에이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, 그럼 여기서 이제 델타 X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거냐면 X에 관련된 어떤 어, A에서 B, B에서 A 요 녀석을 갖다가 이제 한 점으로 만나게끔 한단 말이야. 그럼 이제 델타 X, X에 대한 변화, 변화율이 어떻습니까? 변화가 없어야 된다는 얘기지. 그래서 얘는 델타 X가 어디로? 영으로 가야 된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. 됐나요? 자, 여기서 이제 델타 X를 좀 이제 귀찮게 좀 너무 좀 복잡해요 라고 얘기를 해서 델타 X를 갖다가 뭘로? H로 쓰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녀석을 쓰든지 아니면 지금 쓰는 요 녀석을 쓰든지 관계는 없어요. h분의 f a 더하기 h 빼기 fa. 그래서 요식 반드시 쓰시고 그 다음에 요 녀석이나 요 녀석 둘 중에 하나 골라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됐죠? 자, 그 다음에 평균 변화율 다뤘고요. 순간 변화율 다뤘어. 그럼 여기까지는 어때요? 십 점 만점에 한 팔 점 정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자, 그럼 이제 도함수 일반화를 좀 시켜볼게요. 일반화가 뭐냐면 쉽게 얘기해서 공식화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요 녀석은 결국에 앞에 순간 변화율을 한번 살펴보자 그러면 이 식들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결국에 f prime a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그게 무슨 얘기냐면 x equal a 지점에서 x equal a 지점에서의 어떤 뭐 순간 변화율 요렇게 기울기 요걸 지금 찾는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a점만 찾는 것이 아니라 이제 도함수라는 얘기는 공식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a 자리에 x를 살짝 넣어버리시면 이제 어떤 공식이 튀어나오게 되죠. 그게 무엇이냐면 f prime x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. f prime a를 갖다 앞에 정리를 했기 때문에 f prime x는 어떻게 될 것이냐 그걸 한번 살펴보자 이런 얘기죠. 그럼 얘는요, limit 식을 두 개로 좀 정리를 하셔야 돼. x가 어디로? a로 간다. 얘는 x 마이너스 a분의 fx 마이너스 에프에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고요. 됐죠? 자, 두 번째로 어때요? limit h를 선택할게요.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h분의 f x 더하기 h 빼기 f x다. 자, 여기서 지금 요 녀석에서 미스가 많이 나는데 좀 주의를 좀 하세요. 자, 그래서 이제 a 자리에 전부 다 x를 간단히 넣어버리면 f prime x가 출현하기 때문에 도함수까지 정리가 깔끔히 끝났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평균 변화율, 순간 변화율, 그 다음에 도함수 요 녀석들은 조금만 신경을 쓰시면 서술형에서 퍼펙트한 점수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자, 몇 번 한번 연습해 보시고 요거 그대로 쓰시면 만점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. 이해가 잘 되십니까?